자, 문제 보겠습니다. 기역의 원리를 어, 도식화한 것으로 가장 적절한 거. 자, 기역은요. 자, 한 옥타브를 뭐 할 때, 올릴 때는 어떻게 한다? 요거를 붙이고, 이게 이제 일 옥타브, 그 다음에 이 옥타브를 올릴 때는 두 개를 붙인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일 옥타브를 내릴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? 자, 인변을 붙이고 두 옥타브를 내릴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? 인변을 두 개 붙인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? 그럼 두 옥타브 높은 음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두 개를 붙이는 거고, 자, 두 개를 붙이고, 그러면 일 번, 이 번, 오 번은 틀렸고요. 한 옥타브가 높을 때는 한 개를 붙이죠. 한 개를 붙여요. 자, 그 다음에 기본 음 잡혀있고, 자, 그 다음에 한 옥타브 내릴 때, 맞죠? 그 다음에 두 옥타브를 내릴 때는 어떻게 됩니까? 맞습니다. 근데 지금 여기서는요, 얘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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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같은 거죠. 그러니까 사 번도 틀렸고 삼 번만. 자, 이 글자하고 이 글자는 다른 글자잖아요. 자, 그러니까 이런 공식대로 한다면은 삼 번이 적절한 답이 되겠습니다.